귤 뺐지 너. 귤 뺐으면 맞아야지. 보호막 강타 타이밍에 평타 때리고. 갈! 불칼을 때리려고 하는구나. 착취 장전하고 보호막 강타랑 각지. 어? 얘 평타 절었다. 터트리고. 맞았죠. 불칼은 지금은 교환해도 됨. 다음 큐를 막으면서 보호막 강타 각을 보면 좋은데. 오케이. 먹으면 이 렙이죠. 야, 이게 왜 맞냐? 버그 아니야. 지금. 누구세요? 아, 오케이. 플래시? 어쩔 수 없지. 셋, 넷, 다섯, 여섯, 하나. 사이온은 그냥 무적이야, 무적. 너무 저수로 봤구나, 자네. <laughs> 오케이, 땄구나. 나이스. 고무장갑맨. 자, 어, 씹었다. 맛있다. 너, 나는 힘들어, 임마. 선제 공격 들고 한타 완기한다는 느낌으로 했어야지. 언제적 착취 갱플이요. 씹어주고, 한 다음에, 하고, 착취 때려주고. 맛있습니다. 이, 제가 갱플전 스페셜리스트거든요, 진짜로. 갱플전에서 져본 적이 없음. 귤 써? 안 써? 그럼 맞아야지. 아따, 따가봐라. 우리 육채경이 여잔가? 아, 얘, 제 경이네. 육 찍고 딜교 한 번을 예쁘게 하면 육 찍으면 킬각이 나오는데. 오케이. 귤 뺐지, 너. 귤 뺐으면 맞아야지. 보호막 강타 타이밍에 평타 때리고. 갈! 아, 누구세요? 오지마. 어어어, 어어어, 아, 힘년아, 오지마라. 어어어, 어어어, 이 씨발. 오케이. 좋았다. 아유, 손이 바들바들 떨리네. 너무 무서워서 손발이 덜덜 떨립니다. 근데 이게 나이 들어서 롤하면 진짜로 약간 이런 긴박한 상황일 때 손이 떨려가지고 플레이가 잘 안 됨. 이거 복귀템 한번 써야겠네요. 어, 야! 아니, 버그 터졌네. 에? 실수했구나. 여기? 오케이. 터트리고.
맛있다. 딱, 딱. 반피. 정신 나갈 것 같지? 넌 아까 솔킬 따인 거에서 게임 끝났다. 게임 세트. 갈! 그래, 뭐 나머지는 모르겠고 니 혼자 먹던가 해라. 그 워윅의 bottom 가는 건 조금 뻔한 거였는데 당하다니 조금 아쉬우시군요. 야, 큰일 났다. 숟가락 화낸다. 아니, 못한 놈이 오히려 썽을 내네. 얼탱이가 없네, 그냥. 패시브 딱 먹어주고. 맛있죠. 슬로우 걸어주고. 딱 때려주고. 먹지마. 패시브 딱. 맛있죠? 맛있죠? 갈! 슬로우 걸고. 귤 써. 패시브 줘. 그냥. 음, 그래. 그래. 뭐 끝까지 해볼까, 우리? <laughs> 나는 체젠이 있어, 임마. 이 새끼야. 딱. 너 귤 썼지? 오케이. 플래시. 보호막 강타 터트리고. 터트리고. 죽는 거야. 내가 정신 나가게 해줄게. 내가 이 게임은 만약에 질 수 있어도 갱플랭크를 접게 만들 수 있습니다. 보강딜이 신입니다. 이거 댐 얼마 넣었냐? 어? 생각보다 얼마 못 넣었네? 네, 이게 근데 착취하고 같이 터져서 뭐 보지 말걸. 그냥 원효대사의 해골물로 남아있을걸. <laughs>
적이 전장을 지배.
그, 그, 그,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이거 안 된다. 아, 우리 팀은 왜 이렇게 무력하지? 한 명 릴리아지? 릴리아야, 이거 마지막으로 한번 해보자. 나 간중.
딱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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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째서 왜, 왜 나머지를 다 못 잡는 것이지? 아, 이 슬로우가 엄청납니다, 그냥. 딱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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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띡! 플러스 해야 됨. 나 죽으면 안 돼. 아이고, 그래. 앞으로 무빙 쳐줄게. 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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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우리 팀은 왜 이렇게 약해, 정말. 왜 이래? 도대체 무슨 일이야? 왜 이렇게 약하냐고. 이거 말이 안 되잖아. 아유, 방금 전같이 한타를 열었는데 케이틀린 하나 딸랑 딸랑 자르고 뭐 아무것도 안 된다는 게 말이 되냐고, 이게. 이 릴리아야, 우리 어디 있었어? 너네? 간다핑 찍었는데. 이거 합류를, 아니 이게 호응이 안 되는 각이었다고? 체력 사천삼백의 괴물 여기서 잠들다. 아니 왜 쏘는 쳐? 이게 말이 돼? 얼마나 안 돼.